왔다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바로
지역구 국회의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회봉사 분야 이명술님, 모범가정 분야 정학선님, 문화예술 분야 최숙희님, 체육 분야 이문선님, 교육 분야 정남희님. 인사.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박경우. 전 도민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박경우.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박경우. 드리겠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겠습니다. 인사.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박경우. 박경우. 우. 계양구 친절 으뜸 공무원으로 선발되었기에 계양구청장 박경우.
입니다. 인사. 박형우 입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형우.
입니다. 인사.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의회 의장 김유승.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중에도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계양을 사랑하고 지역 발전을 위해 힘써온 자랑스러운 수상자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해 가겠습니다. 오늘 구민의 날 기념행사는 현재 추진 중인 계양산성 복원사업은 계양이 과거를 바탕으로 미래로 나아가는 튼튼한 괄목할 만한 발전과 성장을 이루어 인천의 중심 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확충은 구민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기여할 것입니다. 오백만 명 이상이 찾는 계양산과 장미원, 산림욕장, 계양꽃마루는 계양의 자랑이 되었으며 구민의 건강과 치유의 공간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격려하는 희망과 사랑의 연대만이 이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박경우 청장께서 과감하게 이렇게나 나 형식으로라도 야외 행사를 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
을 이렇게 또 달래봅니다.
И в землю наш полегли когда-то. И Борис принес домой, так часто и печально.
네, 수고해주신 계양.